2019 반포고 1학기 기말고사 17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광석으로부터 철과 은을 얻는 제련 방법을 나타낸 것이다. 자, 광석에서 철하고 은을 얻는 제련이래. 제련. 됐죠? 제련. 일단 철은요, 철광석에서 얻는 거네. 그지? 은은요, 휘은광에서 얻네요. 그죠? 됐지? 은은 아연과 반응시키고요. 됐어? 철광석은 일산화탄소랑 반응시키네. 자, 딱 봤더니 이거 뭐니? 산화환원이죠? 산화환원. 될까? 즉, 산소가 이게 떨어졌으니까, 그죠? 요거는 환원이고요. 즉, 철광석에서 철을 얻는 반응은요, 크게 말하면 환원이네, 환원. 됐죠? 상대적으로 일산화탄소 O에서 O2가 됐죠. 그죠? 요거 산화네, 산화. 그죠? 이렇게. 산소에 의한 겁니다. 산소. 되겠지? 자, 두 번째. 휘은광과 은의 반응은요, 휘은광과 아연의 반응은요, 아연이 아연이었네. 전자 잃었네. 요게 산화네, 산화. 그죠? 산화 환원 활용한 거네. 그죠? 될까요? 은이온이 은 됐네요. 전자 얻네요. 환원이네, 환원. 그죠? 됐죠? 괜찮을까요? 됐어. 이것도 크게 말하면 환원이겠다. 그죠? 한번 가봅시다. 자, 밑에. 기역번. 적철석은 일산화탄소에서 환원된다. 그치? 얘가 일산화탄소가 자기 자신은 산화시키면서 적철석을 환원시킨 거죠. 자기 자신은 산화되면서, 됐어? 산화되면서 적철석을 환원시킨 거지. 그지? 즉, 적철광은 CO에서 환원된다. 맞는 말이죠. 될까? 되겠지? 자, 2번. 은이 아연보다 산화가 잘 되냐고? 자, 둘이 봤을 때, 아연이 아연 됐죠. 여기도 산화가 잘 되는 거죠. 그죠? 아연이 산화가 잘 되네. 그지? 틀린 거네요. 되겠죠? 디귿번에 철은 일산화탄소보다 산소에 대한 반응성이 크다. 자, 철은 일산화탄소보다, 자, 철은 일산화탄소보다 산소의 반응성이 크다? 아니지. 얘가 산소를 얻었잖아. 얘가 산소랑 더 잘 반응하는 거지. 그죠? 됐어? 되겠죠? 틀린 겁니다. 됐지? 1번에 금속을 얻기 위해서는, 자, 금속을 얻기 위해서는 철, 얻기 위해서는 지금 전부 다 뭐니? 쌤이 큰 포인트는 환원이라 했지. 환원. 그죠? 환원. 됐죠? 광석을 산화가 아니라 광석을 환원시켜야 돼요. 환원. 그죠? 틀렸죠? 따라서 반포고 2019 1학기 기말고사 17번 문제의 정답은요, 기역만 맞습니다.